지난 오월에 샤넬 수블리마지 워크샵에 가서 밥을 먹고 왔어요. 장소는 청담동에 있는 플래그십 스토어였고 잠깐 대기를 했는데 대기하는 동안에 사과주스랑 마스크랑 받았어요. 행사장에는 이렇게 앞쪽에는 스크린이 있었고 뒤쪽으로는 앉는 곳이 길게 쭉 있었는데 자리마다 꽃이랑 화장품 새로 나온 것들이랑 각자 사용해 볼 수 있게 여러 가지 있었어요. 메뉴판인데 식사 출처가 포시즌이라고 들었어요. 어, 전채부터 나왔는데 뚜껑을 여니까 이렇게 연기가 나왔어요. 저기 랍스터랑 snow crab 세비체라고 적혀 있었는데 되게 맛있었어요. 저기 위에 캐비어도 약간 있고 저기 연기 나는 드라이 아이스하고 꽃하고 들어있는 컵도 있고 저기 알갱이는 연어알인 줄 알았는데 연어알은 아니고 약간 신맛이 났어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는 스프가 나왔는데 건더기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스프를 부어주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컬리플라워 스프였는데 하나도 안 짜고 간도 되게 잘 맞고 맛있었어요. 그리고 건더기는 관자하고 저기 분홍색 수박무 네모난 거하고 들어있었는데 되게 식감도 좋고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왠지는 모르겠는데 저기 말린 오렌지도 하나 들어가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메인은 소고기였어요. 저기 보면 트러플도 단 두 조각 올라가 있고 저기 노란색하고 검정색 퓨레가 되게 맛있었어요. 그리고 고기 질감이 되게 부드러워서 동영상으로 한번 찍어봤어요. 질감 되게 좋죠. 어, 마지막은 디저트였는데 맨 처음에 그 금색 접시가 디저트 접시더라고요. 저기 돼지바 크럼블은 돼지바 맛이고 식용꽃도 되게 향긋했어요. 그리고 이게 바닐라 무스였는데 이렇게 단면 보면 위에는 무스층이고 아래층이 빵이에요. 온도가 되게 차가웠어요. 그리고 식사 후에는 이렇게 페이퍼 아트로 꽃 만드는 액티비티도 했고 액자가 금박이라서 되게 반짝반짝거려요. 이쁘죠? 열심히 찍는다고 찍어왔는데 다 만들어 놓으니까 이 분짜리네요. 어, 짧았지만 끝났습니다.